형아 오랜만에 가지고 좋아해 저런다.
8시 33분. 아, 드디어 오늘 종강이다. 남은 시험 2개. 망했다. 빨리 두 칸 대라, 두 칸 대라. 딱 50원 남았구만. 한 장. 시험 치기 20분 전. 아, 이거 언제 다 보니. 이름 박나현, 태권소년.
소년?
나이 아, 소녀. <laughs>
야.
김혜린, 나이 24살. 저랑 그건
김여신, 나이 20살.
아주 열심히 아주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군요.
공부하는 저의 모습을 보시면
하지만 머릿속에 아무것도 안 들었다는 김혜린 씨. 10시 4분.
내 허리를 무시하는 거야?
교수님이 오시지 않습니다. 이 볼펜 안 받는다고.
300만 원짜리예요. 300만 원짜리.
300원짜리겠지.
300만 원짜리예요.
<laughs> 그럼 내가 가져갈게.
이걸 거부해?
아, 성의를 위해서 내가 이걸로 시험 쳐줄게.
얘 이걸로 시험 보면 잘 볼걸?
이걸로? 오케이. 한번 도전해보. 이게 바로 혜린이의 인성입니다. 잉크도 없는 걸 저보고 시험 치라고 했어요.
이걸 병호에게 날리는 이웃의 인성입니다. 고발하겠습니다.
테이크아웃으로 변경. 2시 시험 시작 시간. 교수님이 안 오셨습니다. 시험 끝났다. 시험 끝났다. 스킨 받았다.
손이 너무 쉐기.